북나가잖아. 시간이없어시간이없어저 숙제. 한테 하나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 가지고. 몇 년생이지? 86, 86. 아니면 너는? 진짜로? 어. 93년. 부년이지너파라만 몰라? 알긴 아는데. 너는? 나나 잘... 알지. 역시 나는 <laughs> 알았어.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관객들이 아는 건지 모르는 건지 모르겠더라고. 바로 근데 바로. 반응 봐서는 내가 보기엔 연식이 다 있어. 나도 느끼데 <laughs> 혹시 몰라가지고 이거, 이거 뭔지보여주려고 모르실 것 같아. 아 근데 지금 그걸. 그래 뭐? 어, 순차적으로 해보자. 왜냐면 은 자료 리 남겨서 공부좀 그러니까, 하도록 해요. 지금 해야 돼. 어, 좋지. 빨리빨리 한번 해보자. 빨리 해볼게 오케이, 좀, 순차적으로 하는 거야. 알았지? 아 잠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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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? 잠시 아니야? 지금 쌓이는 거야 조금씩. 오케이. 자 봐봐. 이러고 그냥 가는 거야? 자기 유튜브 하려고 아닌 <laughs> 자의 이용당했네 어, 좋아 일단 다 진행할까? 가자 우린, 우린, 우린 우리 어느 해

사사사 리우코이데사너 <laughs> <laughs> <이상한데>? 사기가 <사이> <laughs> 이제 그만할까 <laughs> <laughs> 노래 끝까지 들어줘서 Oh